국제대학교는 십사일 오전 국제관 대강당에서 평택시민과 함께하는 평생학습 중심대학사업 착수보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착수보고대회는 평생학습 중심대학 사업 추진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지역사회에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착수보고대회에서는 김선기 평택시장, 평택시의회 이희태 시의장, 경기도의회 장호철 부의장, 평택교육지원청 한승덕 교육장 등을 비롯한 유관기관 단체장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국제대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이천십삼 년 평생학습중심대학 육성사업 공모에서 전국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되어 오억 칠천만 원을 지원받게 됐고, 더불어 평택시에서 이천만 원, 본교에서 오천만 원 지원으로 올해부터 삼 년간 총 육억 사천만 원으로 평생학습 중심대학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예, 저희 국제대학교가 이천십삼 년도 평생교육 그 중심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그 선정의 의미가 아니라 대한민국 그 최우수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는 평택 시민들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국제대학교는 평택 시민을 위해서 누구나 언제 어디서 자유롭게 평생 공부할 수 있는 교육의 공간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택 시민이 사랑하는 평생 교육의 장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제대는 평생학습중심대학 특화 프로그램으로 사공오공 베이비부머를 대상으로 한 신편입학 학위과정을 이천십사 년도에 개설, 사회복지과 영유아 보육과 아동지도계열에 각각 서른다섯 명씩 모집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제대는 금년 구월부터 다문화가정 양성과정, 한식조리기능사 양성과정 등 열두 개 과정에서 각 스물다섯 명씩 창업과정을 운영하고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일자리와 연계된 평생교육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백 세 사회에 대비한 일자리 창출의 선도적 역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제대학이 평생학습 중심대학 선정에 전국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 행복, 행복 중심인 평생교육 중심에 우리 국제대학이 중심이 돼서 우리 급속히 다가오는 저출산 고령사회에 대비하는 우리 평생교육의 중심대학이 돼주시길 기원드립니다. 특히 우리 경기도에는 재단법인 평생교육진흥원을 설립해서 각 삼십일 개 단, 시군 단체와 같이 협력을 맺고 있습니다. 각종 프로그램 개발을 통한 우리 국제대학과 연계해서 이 국제대학 중심으로 우리 경기도의 평생교육이 나날이 발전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국제대학교는 평생학습 중심대학 사업을 통해 지자체와 산업체와의 협력적인 네트워크를 형성해 지역사회의 평생학습 허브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